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이번에는 다나와입니다. 업종 분석, 오늘은 코스닥입니다. 일봉이 조금 부족합니다. 패턴으로는 내일 약세가 예상이 되고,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상승장이 유지되겠습니다. 기초분석 여덟 개 중에 첫 번째 재무표 일 번입니다. 재무비율 A등급이고요. 시장가치 비율은 중립 정도 됩니다. 살짝 저평가된 느낌이 있습니다. 재무비율부터 자세히 보면 영업이익 증가율이 삼십사 점 이오로 상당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알오이가 이십오 점 일칠이죠. 이것도 양호합니다. 거기에 유보율과 부채비율도 양호합니다. 그래서 재무비율은 A등급이고요. 시장가치 비율을 보시면 피이알 주가 수익 비율과 이브이 에비트다가 십 이하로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피이알 값은 업종 피이알보다 낮아서, 어, 상당히 낮은 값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피비알과 피에스알은 살짝 높고 피씨알은 뭐 이 정도면 괜찮다 보겠습니다. 아무튼 피이알과 피씨알은 양호하고 피비알과 피에스알은 뭐 살짝 높은 정도, 그래서 시장가치 비율은 중립 정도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초분석 여덟 개 중에 첫 번째 재무표 이 번입니다. A등급에 살짝 저평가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이 종목포가 업종포보다 낮기 때문입니다. 기초분석 여덟 개 중에 두 번째 고저평가 판단이 되겠습니다. 지나가는 길에 보시면 오십이 주 베타값이 영 점 팔공으로 어, 코스닥에 갈 때 조금 덜 가는 그런 패턴을 지니고 있습니다. 림값은 이만 삼천백 원으로 현재가보다 좀 낮아서 이 종목은 고평가된 느낌이 강합니다. 기초분석 여덟 개 중에 세 번째 주봉과 월봉. 월봉에서 상승 추세가 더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무튼 둘 다 상승장입니다. 기초분석 여덟 개 중에 네 번째 선행지표. 일봉은 보합이고요. 이평선은 강세, 그리고 거래량은 보합입니다. 그래서 전체 흐름은 강보합 정도로 정리합니다.
기초분석 여덟 개 중에 다섯 번째 타이밍, 즉 역시계 곡선입니다. 매수 보류 단계쯤 되고요. 매도로 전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초분석 여덟 개 중에 여섯 번째 오비비입니다. 매수 시그널이 발생을 했고요. 상승 거래량이 늘었기 때문입니다. 기초분석 여덟 개 중에 일곱 번째 point and figure 차트. 상승장이고요. 상승 목표가는 삼만 이천팔백이십이 원입니다. 상승이 두 개이기 때문에 상승 목표가가 높지 않습니다. 기초분석 여덟 개 중에 여덟 번째 증권사별 투자의견. 목표가가 이만 육천 원에서 사만 원 사이에 있습니다. 다음은 추세 확인입니다. 추세 확인 다섯 개 중에 첫 번째 기본 차트. 매도와 매수가 맞서고 있습니다. 보합장으로 보겠습니다. 추세 확인 다섯 개 중에 두 번째 플로우 차트. 강보합 정도 됩니다. 패턴상 그렇습니다. 추세 확인 다섯 개 중에 세 번째 이큐 볼륨 차트. 강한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패턴 때문에 그렇습니다. 추세 확인 다섯 개 중에 네 번째 파라시스템입니다. 보합장인데요. 그 이유는 파라볼릭사가 약세입니다. 파란 점이 찍혀 있죠. 그렇지만 디엠아이는 피디아이가 위에 있어서 강세입니다. 이렇게 서로 강세와 약세가 맞붙였기 때문에 보합장이고요. 그래서 에이디엑스가 추세가 있다는 걸 보여주곤 있지만 그닥 힘을 쓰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보합장입니다. 추세 확인 다섯 개 중에 다섯 번째 일목균형표 강세장인데요. 그 이유는 일단 일목의 후행스팬, 기준선 전환선, 일봉과 구름대 패턴은 예, 강세, 강세 패턴입니다. 그런데 stochastic slow를 같이 봐야 하는데 보면 매수 시그널이 나오긴 했지만 그게 큰 강한 시그널은 아니죠. 그렇더라도 상승이니까 둘 다 강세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매 시그널 셋 중에 첫 번째 삼선 전환도 보합장인데 그 이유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일단 삼선 전환도가 양전환 이후에 계속 상, 양띠를 예, 쌓아가고 있죠. 상승띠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엠에이씨디 값은 매도 시그널 이후에도 계속 하락하고 있죠. 그래서 서로 상승과 하락이 맞서기 때문에 보합장으로 봅니다. 매매 시그널 셋 중에 두 번째 차이킨스 oscillator와 알에스아이입니다. 두 지표 모두 다 매도 시그널이 발생을 했습니다. 파란색 화살표가 보이시죠? 그래서 이것은 매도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 시그널 셋 중에 세 번째 디엠에이, 티엠에이, 엠에프아이 값입니다. 매도와 매수 시그널이 맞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합장 정도로 정리합니다. 좀 부연하면 엠에프아이 값이 약세입니다. 매도 시그널이죠. 그런데 디엠에이와 티엠에이 값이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맞서고 있기 때문에 보합장이 되겠습니다. 정리 리스트입니다. 업종 분석, 오늘은 코스닥이었고요. 아무래도 내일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초분석, 재무표 A등급의 저평가고요. 평가는 고평가입니다. 주봉, 월봉 고평가고요. 선행지표 상승장이고 타이밍은 매도입니다. 오비비는 매수이고 피엔에프는 상승이고 상승 목표가는 삼만 이천팔백이십이 원입니다. 증권사별 투자 의견은 이만 육천 원에서 사만 원 사이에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하면 보합 정도 되고요. 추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본 차트 보합, 플로우 차트 강보합, 이큐 볼륨 상승, 파라시스템 보합, 일목균형표 강세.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강보합이 되겠습니다. 매매 시그널, 삼선 전환도 보합, 차이킨스 oscillator와 알에스아이 매도, 디엠에이 보합. 그래서 약보합으로 정리합니다. 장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보합장이고 추세는 살아있으나 매매 시그널은 매도가 우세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 시그널은 단기 매도가 우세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씨십구 예방 꼭 기억해야 할 행동수칙 열두 가지. 공지사항입니다. 차트나 지표 분석은 정밀하지만 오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분석 요청은 사양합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